천구백칠십 년대 매사추세츠 공과대학교 엠아이티는 로마 클럽이라는 비영리 연구단체로부터 중요한 의뢰를 받았습니다. 그 의뢰는 안녕하세요. 미스터의 미스터리입니다. 오늘은 천구백칠십이 년의 슈퍼컴퓨터가 예상한 기후변화와 지구 위기에 관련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지구의 한정된 자원에 따른 문명의 지속 가능성을 시뮬레이션으로 계산할 수 있는 모델을 만들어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로마 클럽은 지구의 유한함을 고민하고 연구하는 국제 조직으로 천연자원의 고갈, 환경오염, 온난화, 기상이변 등 인류에게 닥쳐올 위기에 대해 미리 예측하고 이를 대중들에게 경고하는 범세계적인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로마 클럽의 요청에 따라 엠아이티 연구팀은 천구백칠십이 년 성장의 한계라는 보고서를 발표하였습니다. 이 보고서는 월드 원이라는 모델을 사용하여 제한적인 자원 하에서 인류가 어떻게 문명을 발전시키고 유지할 수 있는지를 연구한 결과를 바탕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월드원 모델에는 인구, 식량 생산량, 산업화, 오염, 그리고 재생 가능한 천연자원의 소비 등 총 다섯 가지 변수가 적용되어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인류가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어떤 전략을 취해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지침을 제공하였습니다. 로마 클럽이 성장의 한계를 통해 발표한 내용은 매우 충격적이었습니다. 월드원 모델에 따르면 우리가 알고 있는 문명 생활은 이천사십 년에 종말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는 결과가 도출되었습니다. 월드 원은 천구백칠십 년 이전의 과거부터 이천육십 년까지의 인류 문명 발전 추이를 그래프로 나타냈습니다. 이는 인류 역사상 최초로 세계를 하나의 시스템으로 시각화한 것이었습니다. 해당 그래프는 인구 수가 천구백사십 년부터 계속해서 상승하는 추세를 보였습니다. 동시에 식량 생산량, 소비하는 돈의 양 등 전반적인 삶의 질을 나타내는 그래프도 상승하는 추세도 보였습니다. 이는 인구 수가 증가함에 따라 삶의 질도 상승했다는 것을 수치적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천연자원 그래프였습니다. 재생 불가능한 자원의 그래프는 시작되는 지점부터 끝나는 지점까지 천천히 지속적으로 감소하는 추세를 보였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자원이 소진되어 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결과는 인류의 지속 가능한 발전에 대한 중요한 경고로 해석되었습니다. 인류의 등장과 함께 천연자원의 양이 줄어들기 시작했고 인구수의 증가와 기술 및 산업의 발전에 따라 이러한 감소 속도가 가속화되었습니다. 또한 생존에 필수적인 식량 생산량 역시 천구백사십 년대를 지나면서부터 기세가 꺾여 이십일 세기로 넘어가는 지점에서 급격히 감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의 우려를 최고조로 끌어올린 것은 천연자원 소비도 식량 부족도 아닌 오염이었습니다. 인구수의 증가에 따라 오염도 역시 가파르게 상승하였습니다. 월드원 그래프에 따르면 이러한 환경오염은 이천이십 년에 정점을 찍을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 로마 클럽은 이 시점이 오면 대규모 사망 사태가 발생하고 오염이 인간을 죽이는 상황까지 이르게 될 것이며 삶의 질이 극단적으로 하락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래프가 전부 꺾이는 이천사십 년에서 이천오십 년 사이에 문명의 종말이 일어난다는 것이었습니다. 인류의 종말이 백 년도 채 남지 않았다는 이야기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심지어 이를 의뢰하고 진행시켰던 로마 클럽도 이 결과에 당혹스러웠습니다. 이러한 분석 결과를 입수한 호주 공영방송국 에이비씨는 해당 내용을 대대적으로 보도해 세계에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이로써 인류의 지속 가능한 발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강조하게 되었습니다. 산업 발전에 따른 환경 오염과 기후 변화로 인해 이천이십 년부터 지구는 매우 결정적인 고비를 맞을 것이라는 예측이 이어졌습니다. 만약 우리가 아무런 대책을 세우지 않는다면 삶의 질은 제로 상태로 추락하고 자원은 고갈되며 세계 각지에서 대규모 사망 사태가 벌어질 것입니다. 오염은 심각해지고 세계 인구는 천구백 년도 수준으로 줄어들 것입니다. 이천사십 년에서 이천오십 년 사이에는 대부분의 인류가 멸망하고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문명은 존재하지 않을 것이라는 예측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예측에 대해 일각에서는 이것이 단지 프로그램상의 오류거나 계산의 한계일 뿐이라고 반박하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몇몇 언론사는 컴퓨터의 임의적 추측일 뿐이라고 주장하였고 대다수의 기업들도 이러한 극단적인 결과에 거부감을 드러냈습니다. 심지어 학자들 또한 이러한 문명 붕괴 예측이 부정확한 결론이라며 비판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연구 결과는 당장 결과를 예측하거나 확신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야 조정적인 방향으로 증명될 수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 호주의 커먼웰스 과학산업연구기구의 물리학자 그레이엄 터너가 논문 하나를 발표하였습니다. 이 논문은 이전의 예측과 현실 사이의 관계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논문 성장의 한계와 삼십 년간 현실에 비교해서 그레이엄 터너 박사는 천구백칠십이 년 성장의 한계를 근거로 지난 삼십 년 동안 현실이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추적하였습니다. 그의 발견은 놀라웠습니다. 성장의 한계에서 도출된 시뮬레이션 결과값이 실제로 삼십 년간의 데이터와 거의 일치하였습니다. 특히 산업, 식량 생산, 오염의 변화 양상은 미래를 예언한 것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이대로라면 이십일 세기로 예견된 지구의 파괴는 막을 수 없는 일이 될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천팔 년 환경연구 교수 피터 빅터는 그간 학계에서 성장의 한계를 너무 과소평가해왔다며 지금이라도 월드 원의 그래프에 집중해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하지만 학계에서는 여전히 해당 이론에 대한 결과와 종말에 대한 의견이 엇갈렸습니다. 일부는 기본적인 변수들, 즉 입력값 자체가 시대착오적이며 오류가 존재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러는 동안에도 시간은 흘러갔고 이론의 오류를 확인할 수 있는 길은 그저 기다리고 대비하는 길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 멜버른 대학 연구팀은 천구백칠십이 년에 예측한 내용이 현재와 정확하게 들어맞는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는 성장의 한계가 오랜 시간에 걸쳐 신뢰성을 입증한 것을 의미합니다. 멜버른 대학의 연구팀은 월드원 모델을 바탕으로 구축한 월드 쓰리 모델로 동일한 시뮬레이션을 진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기존의 월드 원이 예측한 어두운 그래프와 완벽히 일치하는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이에 따라 주류 학계에서는 현재 지구가 한정적인 자원의 감소와 생활 수준의 붕괴가 진행되고 있으며 천구백칠십이 년 보고서대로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이러한 문제에 대한 대책이나 해결책은 아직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학계에서는 지구온난화, 오염 등에 대한 심각성을 깨닫고 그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세계적으로 알리긴 했지만 실질적으로 개선되는 부분은 거의 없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이천이십 년 월드 원이 예측했던 심각한 오염의 시대가 도래하였습니다. 이는 우리가 지구 환경 문제에 대해 더욱 심각하게 생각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실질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함을 다시 한번 강조하게 되었습니다. 로마 클럽의 고문이었던 가야 해링턴은 그간의 분석 자료를 예일대학교 산업생태학 저널에 게재하였습니다. 그녀는 인구, 출산율, 사망률, 산업생산량, 식량 생산, 서비스, 재생 불가능한 자원, 지속적인 오염, 생태 발자국 등을 업데이트한 결과를 발표하였습니다. 그 결과는 세계에 다시 한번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월드원이 예측한 그래프와 지구의 문명 붕괴 속도가 거의 동일하며 현재의 데이터로 보았을 때 경제 성장이 십 년 후에 멈춤과 동시에 최악의 상황에는 인류의 종말이 시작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지구온난화로 인한 역대 최초, 최고의 기록들이 쏟아졌습니다. 세계기상기구에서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일 지구온난화 추이 자료를 발표하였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 년 일어난 온난화 수준과 이전 연도들의 비교를 나열한 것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지구의 평균 기온은 산업화 이전 수준보다 약 이 점 이 도씨 가량 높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까지 그 이상으로 상승할 가능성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세계기상기구 더블유엠오 사무총장인 테텔리 탈라스는 온난화가 극성에 달했던 이천십육 년과 비슷한 온도 상승이 이천이십 년에도 있었다며 이는 가히 기록적인 수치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우리에게 지구 환경 보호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게 만듭니다. 이천이십 년의 지구 평균 기온 상승률이 일 점 오 도씨에 근접한 수치로 이는 기후 변화의 위험한 신호로 받아들여집니다. 북극과 시베리아 북부는 이천이십 년의 평균보다 삼 도씨 이상 높아졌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화석연료 사용률이 감소했지만 온난화는 여전히 가속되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의 저명한 과학자들은 환경적으로 긴급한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지구에서는 모든 생물들의 미래가 밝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하였습니다. 한반도에서도 연평균 기온이 상승해 따뜻한 겨울이 지속되고 유월에는 열대야가 찾아왔습니다. 사월 이십이일에는 서울에서 진눈깨비가 내려 천구백칠 년 이후 가장 늦은 봄철 눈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장마는 오십 일이 넘게 이어지고 태풍은 스무 개가 넘게 발생하였습니다. 이십일 세기의 지구는 월드 원의 시뮬레이션처럼 착실하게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후로도 지구는 나아지지 않고 점점 더 악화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전례 없는 이상기후로 골머리를 썩었으며 이천이십이 년에도 태풍, 가뭄, 홍수, 고온이 번갈아가며 세계 곳곳에 피해를 주었습니다. 심지어 이천이십삼 년은 많은 전문가들이 인류가 지상에 출현한 이후 가장 더운 한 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지구환경 보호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환경 변화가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욱 극단적으로 나타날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 우드웰 기후 연구센터의 제니퍼 프랜시스 연구원을 비롯한 전문가들은 현재 지구가 이상기후 현상은 예견된 결과라고 설명하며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고온 기후가 앞으로 어떤 기후 위기를 초래하게 될지는 현재의 과학기술로도 예측하기 힘들다고 말하였습니다. 세계는 아무도 본 적 없는, 예측할 수 없는 미지의 영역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 인류는 천구백칠십이 년 월드원의 시뮬레이션 계산 결과처럼 이천사십 년에 종말의 위기를 맞이하게 될지, 아니면 현재의 위기를 극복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이룰 수 있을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하지만 바람직한 결과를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환경보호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개인적인 노력뿐 아니라 국가적, 국제적 차원에서도 환경보호를 위한 정책과 행동을 적극적으로 실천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저 또한 환경보호를 위해 오늘부터라도 분리수거 먼저 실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스터의 미스터리였습니다. 여러분의 의견, 피드백은 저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알고 싶은 주제 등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열심히 자료를 수집해서 만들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 초기 단계의 크리에이터지만 저는 항상 더 좋은 콘텐츠 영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